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4살인 여자입니다. 아이를 40이 넘어서 늦게 가져버린 바람에 이제 겨우 3살이 된 조그마한 딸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는 엄마이고요. 요즘 늦은 나이에 임신하고 출산했다는 여자 연예인들의 소식이 자주 들려오길래 저도 문득 저 임신했을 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늦게까지 기다렸던 만큼 임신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저와 남편은 참 행복해했습니다. 그건 저희 부부만큼이나 함께 아이를 기다려준 주변 식구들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런데 저는 행복했던 추억과 순간들이 많아서 그 시절을 좀 되돌아보다 문득 눈물이 나더군요. 상처가 된 바람에 잠시 잊고 지냈던 그 시절의 서러웠던 기억을 떠올려보니 행복했던 순간보다 훨 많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참 불쌍하게 태교를 했었구나 하는 생각에 잠시 괴로웠지만 후회만 하고 끝난 게 아니었기 때문에 저의 사연을 공유해보며 속풀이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럼 사연 시작할게요. 저희 부부는 20대 후반에 결혼을 했지만 임신을 하기까지 무려 10년이 넘게 기다렸습니다. 둘 다 몸에 아무 이상이 없다고는 하지만 임신 소식이 너무 없던 바람에 병원도 참 열심히 다녔었고요. 마흔이 넘어서도 절대 포기를 하지 않고서 임신을 위해 노력을 했어요. 다행히 부부 사이가 참 좋고 또 남편이 옆에서 많이 용기를 주고 의지가 되게 만들어줘서 늦은 나이여도 계속해서 임신을 해보겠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었죠. 저희 남편은 참 무뚝뚝하고 말주변이 없는 사람이에요. 밖에서만요. 어릴 적부터 가난으로 인해 너무 고생을 많이 하고 자랐고 또 하나밖에 없는 형제인 형은 틈만 나면 동생한테 주먹질을 날렸던 바람에 저희 남편은 자기 가족에 대한 애정이 그리 크지 못했었죠. 그럼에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다면 내 가정만큼은 정말 따뜻하고 풍요롭게 이루고 싶다는 가정적인 꿈을 가지고 산 사람이었습니다. 그 꿈을 위해 대학도 혼자 아르바이트를 해서 번 돈으로 겨우 졸업을 했고 나중에 취업을 했을 적에도 자기 혼자서 용돈 벌며 준비를 해서는 좋은 공기업으로 입사를 했죠. 연애할 적부터 결혼하고 나서의 이상적인 가정을 자주 말해줘서 이 사람이 따뜻한 사람이라는 걸 잘 느낄 수는 있었지만 막상 결혼을 해보니 정말 진국이더라고요. 가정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분명 아이가 오래도록 생기지 않아 본인도 슬펐을 텐데 제 앞에서는 전혀 티를 내지 않고 꼭 아이가 찾아올 것이라며 오히려 다독여주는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적이고 따뜻한 남편이 옆에 있더라도 저는 그리 마음을 편히 먹을 수가 없었어요. 현실적인 문제들로 인해서 말이죠. 나이는 먹어가고 아이 소식은 전혀 들려오질 않는데 옆에서 시어머니는 그렇게 저희 집 자녀 문제를 가지고 열띤 토론을 대신 펼쳐주시며 잔소리를 하곤 하셨어요. 그 나이에도 아이 소식이 없으면 불임이나 다름없는데 왜 병원은 불임이라고 명확히 판정을 내주지 않냐면서 병원 욕을 하기도 하셨고 저희 부부 대신 자녀 입양 문제부터 시험관 시술 문제 등 여러 시나리오를 짜며 어떻게든 곁에 아이를 두게 하려고 잊을만 하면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자기 부모에게는 월 30만 원씩 용돈을 주는 것만으로도 자식도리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던 남편은 늘 시어머니의 연락을 중간에서 차단해주고 막기 위해 애를 썼는데요. 그것도 역부족이었어요. 겨우 대학 하나 스스로 다닌 걸로 자식놈이 엄마 말을 안 듣는다며 시어머니는 오히려 남편에게 욕을 퍼부으며 혼을 내기도 하셨거든요. 마누라한테 꼬여 넘어가서는 애가 없는 문제를 별것 아니라는 듯 행동하고 산다며 철없고 모자란 아들이라고 속 터진다는 소리를 뱉어내기도 하셨고요. 바로 옆에서 시어머니가 이런 말씀을 아무렇지 않게 뱉어내며 저희 부부에게 상처를 주신 바람에 참 힘든 날이 많았습니다. 우리도 아이를 너무 가지고 싶은데 뜻대로 되지 않던 그 상황이 분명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옆에서 아주버님네는 벌써 아들 둘을 낳아 다복히 가정을 이루고 있었고 시어머니는 점점 저희 부부를 욕하시던 것을 넘어 옆에 있는 아주버님네랑 비교를 하기 시작하신 바람에 날이 갈수록 저희 부부의 괴로움은 더해졌습니다. 형님의 애들이 커가는 걸 볼수록 저는 신경을 쓰고 싶지 않았는데도 시어머니 때문에 신경을 주기적으로 쓰고 살 수밖에 없었어요. 다행히 형님네도 저희 부부가 시어머니로부터 애 문제로 시달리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아셨어서 그런지 저희 부부 앞에서 애 문제를 거론하지는 않으셨지만 참 뭐랄까 애 하나 못 낳는 걸로 이렇게 죄인같이 취급을 받아야 하나 싶어 살기조차 싫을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 시기를 잘 넘긴 건 역시나 저희 남편 덕분이었고요. 그런데요, 평생 아이는 없을 것이라고 슬슬 체념을 하기 시작했던 마흔에 제가 임신하게 되었어요. 그것도 옆에서 아들 둘을 낳아 잘 살고 계시던 형님네랑 같이 말입니다. 형님은 늦둥이를, 그리고 저는 첫 임신을 거의 비슷한 시기에 하게 된 것이었어요. 남편은 물론이고 시어머니까지 아주 경사가 났다며 난리가 났습니다. 아주버님네가 또 임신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늦은 나이에 늦둥이를 가졌다며 난감하고 민망해 하시더니만 저희 부부가 첫 임신을 한 것에 대해선 드디어 아이가 찾아왔다며 뛸 듯이 기뻐하셨죠. 주변에서 축하 소리를 너무 많이 들으신 바람에 처음 임신하고서는 정말 세상을 다 가진 듯 행복했었네요. 하지만 그 행복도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제 뱃속의 아이가 딸이라는 성별을 판정받자마자 시어머니의 태도가 돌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오매불망 기다리더니만 겨우 성별이 딸이라는 이유로 제 뱃속 아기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또 끊어버리신 시어머니는 비슷한 시기에 아들이라 밝혀진 형님의 뱃속 아기에 온 정을 쏟기 시작하셨어요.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매정하고 무서운 분이시더라고요. 저희 시댁이 잘 사는 편도 아니고 남편과 아주버님은 어릴 적부터 돈독하게 지내오던 형제 사이도 아니었기 때문에 저희 부부는 시댁 식구들이랑 자주 만날 일이 없었습니다.
명절에 조그마한 그 집 안에서 같이 제사를 지내는 것 말고 딱히 서로 먼저 얼굴을 보려 하는 편도 아니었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며느리들의 고령 임신을 핑계로 그렇게 저희 두 사람을 함께 시댁에 불러내는 일이 많았죠. 처음엔 저희 시어머니가 임신 사실에 기쁘신 나머지 자꾸만 불러 좋은 음식을 먹여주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좋은 쪽으로 생각하기 위해서 남편도 줄곧 어머님이 부르시면 저랑 같이 퇴근 후 밥을 먹으러 가기도 했고, 좁아 터질 것 같은 집이었지만 형님네 애들까지 우르르 오면 다 함께 이제라도 가족처럼 잘 지내보려 하며 가족애를 쌓으려 노력도 해봤어요. 하지만 시어머니가 제게 찬밥을 건네준 그날을 계기로 상황은 조금씩 달라졌죠. 그날은 저희 뱃속의 애가 딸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몇 주 지나지 않아서였어요. 일이 바빠 남편이 내내 회사에서 야근을 했고 당시까지 맞벌이를 하고 있던 저 또한 일 때문에 시댁은 잘 가지를 못한 상황이었죠. 그러다가 주말을 맞아 어머님이 너희 형님네도 온다. 니들도 와서 밥 먹어라. 라며 불러주시더라고요. 딸이란 얘기를 듣고는 목소리가 싹 바뀌어선 한숨을 쉬던 시어머니의 태도를 잊지 못했던 때여서 저는 잔뜩 긴장을 하며 시댁을 찾았죠. 그런데 밥을 차려주시는데 부엌 한켠에 이미 공깃밥 안에 담긴 밥 한 공기가 있더라고요. 아직 밥솥은 취사 중이었는데 말이죠. 찬밥인가 보다 싶어서 그러려니 했는데 나중에 밥을 다 퍼줄 때 시어머니가 그 찬밥이 담긴 밥그릇을 제게 떡하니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전 순간 제가 잘못 받은 줄 알았습니다. 유일하게 김이 올라오지 않은 식은 밥그릇을 보고 남편은 바로 이거 찬밥인데? 라며 시어머니께 물었어요. 이미 바꾸겠다는 생각으로 제 밥그릇을 들고는 자리에서 일어나기까지 했죠. 그러자 시어머니가 딸내미는 찬밥 먹어도 괜찮아. 나중에 지서방 잘 만나면 따신 밥도 실컷 먹고 살 건데 뭐. 라면서 대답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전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건 남편도 그리고 주변에 있던 임신한 형님과 아주버님도 마찬가지셨고요. 모두가 얼음장처럼 당황하며 낯빛이 차가워지자 시어머니는 농담이라며 멋쩍게 웃으셨습니다. 하지만 그 말에 뼈가 있었고 저는 차마 따라서 웃을 수가 없었어요. 남편도 기분이 더러운 건 매한가지였는지 씩씩거리며 따뜻한 밥을 도로 퍼서는 제게 건네주었고 그날 결국 밥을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찔끔찔끔 젓가락질만 하다가 남편이 집에 가자고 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동안 제대로 보지도 않고 지냈는데요. 어쩔 수 없이 명절이 되어 제사만큼은 아들들이 지내야 한다고 저희 부부에게 한참 전부터 안 올 생각을 하지 말라며 전화를 하신 바람에 찾아갔어요. 정말 마음 단단히 먹어야겠다며 씩씩하게 말이죠. 그런데 참 시어머니는 그 사이 변하지를 않으셨더라고요. 출산 전 마지막 명절이었고 저를 한번 불러주지도 않아서 정말 오래간만에 뵈었던 자리였는데 시어머니가 제게 고기가 안 든 맑은 소고기 뭇국을 건네주셨어요. 그것도 무조차 몇 개 없고 거의 시퍼런 파만 들어있는 국물을 말이죠. 제사 다 지내고 받아든 그 국에 저는 또 이런다며 빈정이 퍽 상해버렸고 멋모르고 침묵한 채로 저를 챙기며 밥을 잘 먹고 있던 남편도 순간 제 구간을 보더니만 시선을 떼지 못하더라고요. 한참 그 국을 들여다보다가 옆에 계시던 형님의 국그릇을 확인하던 남편은 형님 그릇엔 무보다 소고기가 가득히 들어있는 것을 보고는 숨을 거칠게 몰아쉬기 시작했어요. 그러더니만 이내 시어머니를 째려보기 시작하더니 아씨, 진짜 더러워서 못 먹어주겠네. 이럴 거면 부르지 말라고. 라며 밥상을 걷어차곤 자리에서 일어났죠. 졸지에 명절날 밥상머리는 난장판이 되었고 남편은 시아버지와 아버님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저를 데리고 시댁을 나왔습니다. 제사고 뭐고 알아서 잘 지내고 살아. 라며 시부모님께는 저런하던 식으로 완전히 말투를 바꿔서 말이죠. 그렇게 제 손을 잡고 나가는 남편을 보면서 시어머니는 끝까지 저를 비아냥거리시더라고요. 내가 이렇게까지 말하고 싶지 않지만 너는 입이 없니? 네 남편 안 붙잡아? 그냥 먹으면 될걸. 문제 삼게 만들어 놓고 넌 꼭 아무것도 모른다는 식으로 나 몰라라 도망치더라. 뭘 잘했다고. 라면서 말입니다. 먹는 걸로 치사하게 저를 차별하신 건 시어머니셨는데 결국 시어머니는 다 제 탓이라는 듯이 책임을 떠넘기셨어요. 즐거운 명절에 가족들 사이를 난장판으로 만든 건 시어머니셨으면서 그걸 문제 삼은 남편도 아닌 가만히 앉아 힘겨워하는 저를 탓하셨죠. 그렇게 저는 아이를 낳고 나서 최근까지도 단 한 번은 시댁 식구들을 보지 않고 지냈어요. 보고 싶지도 않았고 내 아이를 굳이 보여줄 마음도 없었습니다. 저 출산을 했을 때 형님도 곧 출산을 하겠거니 싶어서 안부 연락을 드렸지만 형님이 옆에 시어머니가 계신다고 말씀을 하신 바람에 후다닥 전화를 끊었고 그 후로는 형님네하고도 별다른 연락을 하지 않고 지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사랑스러운 내 아이가 너무 귀했고 이런 아이를 뱃속에서부터 딸이라는 이유로 차별을 하고 예뻐해주지 않으려 했던 시어머니를 떠올리니 더더욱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정말 지독한 시어머니셨다는 생각에 남편을 따라서 절대로 먼저 안부 연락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시어머니께서 먼저 두어 번 연락이 왔을 때도 보란듯이 연락을 씹었죠. 남편도 그러라고 했고요. 그렇게 잘 지내왔어요. 저는 아이를 키우면서 몸이 너무 힘들어 다니던 직장을 그만뒀고 전업주부로 아이를 키우며 살았죠. 그런데 아주 갑작스럽게 형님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글쎄, 시어머니가 그간 코로나에 걸리셨다는 겁니다. 얘기를 들어보니 형님네도 그닥 시어머니와 자주 왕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급기야 지난해 코로나가 터진 후로는 단 한 번도 시댁을 먼저 찾아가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아들을 낳았다며 그렇게 예뻐해줬는데 형님은 코로나 후 제대로 안부 연락도 안 했고 찾아볼 생각도 안 했다며 제게 남이라는 마냥 말을 꺼냈어요. 시어머니 말이야. 우리 남편 말을 들어보니 코로나 걸려서 지금 병원이라고 하더라고. 다행히 상태는 좋아서 곧 퇴원하고 집으로 가신다는데 나 솔직히 그간 시어머니는 거의 모른 척하고 살았거든. 동선애가 시댁에 발길을 끊고 나서부터 유난스러울 정도로 시어머니가 우리 집에 기대고 또 얹혀 살려 하는 듯 행동을 하길래 내가 딱 끊어버렸거든. 연락도 피하고 코로나 이후로는 아예 시댁도 안 갔고. 근데 입원하고 나서 요즘 계속 우리 남편한테 전화가 오네. 그런데 동서도 잘 알다시피 우린 애가 셋이잖아. 동서네가 한번 시어머니한테 연락 좀 드려봐. 언제까지 그렇게 절연하며 살 거야? 부모 자식 간에 그러면 안 된다. 라고 말입니다. 이제 보니 형님은 자신들에게 얹혀 살려고 자꾸 연락을 하는 것도 모자라서 코로나에 걸리고 입원까지 했다는 시어머니를 모시고 싶지 않아 저한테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저 출산하고서 먼저 연락도 없으셨던 분이 이제 와서 부모 자식 간에 싸우면 안 된다는 훈계질을 하면서 남편과 시어머니를 다시 화해시키라는 말을 하면서 말입니다. 절대로 본인이 입원한 시어머니를 모실 생각도 그리고 퇴원해서 간병할 생각도 없다며 이제 와서는 저한테 며느리 짓을 하라고 슬쩍 부탁을 하시는데 정말 황당 그 자체더라고요. 나한테 찬밥을 주고 소고기는커녕 무도 몇 조각 없던 국물을 건네주던 시어머니께 이제 와서 며느리 짓을 하라고 하다니 형님이나 시어머니나 정말 이제 하나같이 인간성이 빵점에 가깝더라고요. 남편에게 이 사실을 모두 말하니 남편 또한 길길이 날뛰며 뭐 그런 염치 없는 사람이 다 있냐고 화를 냈습니다. 그렇게 큰 며느리라고 예뻐하고 아들 가졌다고 예뻐를 해줬는데 이제 와서 돌보기 귀찮으니 우리에게 부탁을 한다며 형님을 마구 욕했죠. 하지만 며느리인 형님이 무슨 죄겠나요. 중간에서 제대로 행실을 못하고 있던 아주버님의 잘못이 더 컸고 그것보다 우선 며느리로 차별했던 시어머니 죄가 가장 컸죠. 하지만 결국 시어머니는 저희 부부가 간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주버님 내가 그냥 무조건 시간이 없다며 시어머니와 저희 남편의 연락까지 차단해버리셨거든요.
졸지에 퇴원하신 시어머니가 집에 가 계셨는데 요양을 해드릴 자식이 저희 남편밖에 없게 되었죠. 저희 남편은 당연히 그런 시어머니의 처지를 못마땅해 하며 어쩔 수 없다는 듯이 억지로 먹을 것을 사놓으면서 식사라도 조금씩 챙겨드리려 했고요. 하지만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가 저한테 어떻게 대하셨는지에 대해 아직 잊지를 못했던 건지 자신이 자기 엄마를 챙겨드려야 할 때마다 제게 미안하다는 말을 여러 차례 했어요. 하나뿐인 형마저도 모른 척을 하니 자기라도 끼니를 챙겨드려야 한다며 죄책감을 느끼는 듯도 했고요. 하지만 저는 상관없었습니다. 이미 저는 저만의 복수를 제대로 하는 중이었거든요. 애가 없을 적에는 자식을 가지라고 잔소리를 해대더니만 딸을 가지니 이젠 딸 가진 며느리라면서 차별하고 애품주지 않았던 시어머니를 저는 제대로 복수를 하기 시작했죠. 남편이 집에 가 시어머니를 돌보기 시작한 지 2주쯤 지나고 나서부터는 제가 직접 시어머니를 돌보겠다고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자진해서 나서기로 한 것이었죠. 저의 태도에 남편도 슬쩍 놀란 눈치였지만 저는 따뜻하게 잘 모셔보겠다며 까마득히 남편을 속이고 나섰고 그날부터 시어머니의 입안으로 들어가는 모든 음식은 제 손으로 만들어졌어요. 코로나에서 완치는 했으나 그 사이 몸이 좋지 않아지신 시어머니는 회복이 좀 더딘 건지 집안에서도 영 힘이 없으셨어요. 잠들고 난 후에는 제대로 일어나지도 못하셨고 시아버지가 말을 걸어도 못 알아듣겠다는 말씀도 몇 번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시아버지조차 나이가 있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평소 살림 같은 것은 전혀 손에도 안 대고 사셨던 가부장적인 분이셨는지라 집안에 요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아무도 없었거든요. 제가 아주 보란 듯이 첫날은 소고기 뭇국을 끓여냈어요. 일부러 딱 1인분보다 조금 안 되는 양의 소고기를 풀어서는 만든 뭇국을 식탁 위에 올렸는데요. 모든 소고기는 죄다 시아버지 국물 안에 들어가 있었고 시어머니께는 딱 팥조가리 몇 개가 올려져 있는 국물을 내어드렸습니다. 순간 시아버지의 국물과 자신의 국물을 번갈아 쳐다보던 시어머니가 그 힘없는 와중에도 옛날 성격이 올라오는지 저를 확 째려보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모른 척했어요. 그렇게 예뻐라하던 형님과 아주버님은 모른 척하고 저희 남편은 일이 더 급하다며 또 모른 척하고 어머니 팔자도 참 기구하네요. 그렇게 아들 우대를 하시더니만 저는 아들 안 낳아서 천만 다행이지 뭐예요. 라는 말을 꺼내며 시어머니 앞에서 보란듯이 껄껄대며 웃기도 했습니다. 시아버지께 애교 많은 우리 딸 사진을 자랑하면서도 시어머니께는 일부러 사진을 보여주지도 않고 보여줄 생각도 하지 않았죠. 그뿐만 아니라 시어머니가 제게 하셨던 짓거리랑 똑같이 했습니다. 일부러 집안에 찬밥을 먹이기 위해서 저희 집에서까지 먹다 남은 찬밥을 바리바리 싸가서는 시어머니한테 보란듯이 드렸어요. 그 옆에 김이 모락모락 나는 시아버지의 밥그릇을 공손히 놓아드리면서 말이죠. 셀 수도 없이 많은 식사 때마다 시어머니께는 제대로 된 고기 한 점 드리지 않으면서 그나마 성질머리가 유하셨던 시아버지께만 고기를 몰아드렸습니다.
누가 치사하다고 할지라도 전 상관없었어요. 먹는 걸로 먼저 차별하고 절 서럽게 만든 건 다름 아닌 저희 시어머니셨으니까요. 임신 중에 가뜩이나 호르몬 수치로 감정이 오락가락 하는데 그런 저를 매번 우울하게 만들었던 시어머니께 이 정도 복수는 아주 약가로 여겼네요. 그런데 그 복수가 효과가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제가 점점 차려주는 차별적인 밥상에 익숙해진 듯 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자기도 기분이 나빴는지 저를 째려보기도 하고 그냥 밥 먹기가 싫다면서 수저를 딱 놓고는 방 안으로 들어가더니만 제가 밥을 굶던 말던 신경도 쓰지 않은 채 남긴 음식을 모조리 다 버려버리니 언젠가부터 자기 배가 고프다면서 꾸역꾸역 나와서는 제가 주는 대로 밥을 잘 드시대요. 한 달이 넘도록 말입니다. 그리고는 급기야 제가 간장으로 맵지 않은 제육볶음을 만들었다가 시어머니께는 온갖 야채들만 들어있는 제육볶음을 건네드렸더니 시어머니가 글쎄 울어버리고야 마셨습니다. 고기가 잔뜩 들어있는 제육볶음이 든 시아버지 쪽 그릇을 보고는 갑자기 밥만 씹더니 야채만 잔뜩 올려 입에 넣었다가 엉엉 우시더라고요. 말 그대로 엉엉 말입니다. 내가 지은 죄가 많아서 자식들이라곤 둘뿐인데 하나는 나 몰라라 하고 하나는 일이 먼저라고 남의 집 딸 자식을 보내서는 내가 지은 죄가 많아서 이렇다. 다 내 죄다. 라면서 밥상에 머리를 숙이고는 통곡을 하기까지 하는데 그 순간 얼마나 속으로 희열을 느꼈는지 모릅니다. 드디어 저 노인네가 지난날에 나에게 했던 짓들에 대해 부끄러워하고 반성을 하는구나 싶어서 말입니다. 그 오랜 세월을 임신 준비하면서 그리고 임신을 하고 나서까지도 찬밥 신세를 당했었는데 이제야 노인네가 되어 더 나이든 시어머니께 제 응어리를 풀 수 있게 되어 너무 기뻤네요. 제가 저도 모르게 우는 시어머니 앞에서 참나 하며 헛웃음을 지으며 얼척이 없다는 듯 싹수 없는 표정을 보였더니만 시어머니께서도 저의 속마음을 꿰뚫어 보셨는지 더는 말을 못하신 채 그저 미안하다 며느라, 내가 정말 미안하다 라고만 사과를 하셨고요. 급기야 같이 미안하긴 하셨는지 옆에서 시아버지가 고개를 푹 숙인 채 고기 반찬을 한점 주워 먹으며 꼭꼭 씹고 계신 모습을 보더니만 저에게 나 진짜 고기가 너무 먹고 싶다. 며느라, 나도 고기 좀 줘라. 라면서 또다시 펑펑 우시더라고요. 차라리 코로나에 또 걸려서 병원에 입원을 하고 싶다고 말이죠. 병원에서는 고기 반찬이 나오니까요. 남편 고기 반찬을 보며 서럽게 우는 시어머니 모습에 정말 이 나라에 굶주린 거지가 있다면 딱 저 꼴이겠구나 싶더군요. 얼마나 서럽게 고기를 보며 우시던지. 제가 오죽했으면 시아버지께 양해를 구하고서 그릇 안에 들어가 있던 고기 한 점을 시어머니 찬밥 위에 올려다 드렸을까요? 시어머니는 자존심이고 뭐고 없다는 듯 찬밥에다가 그 고기를 바로 싸서는 한 점 베어 무시고는 또 서럽다며 그제서야 눈물을 주르륵 흘리셨고요.
배달이고 뭐고 젊은 사람들이 밖에서 포장음식 시키는 걸 따라할 줄도 모르고 또 남편이 주는 조그마한 용돈 말고는 버는 수입이 없어서 배달음식을 시켜볼 생각도 못하고 사셨던 시어머니는 그렇게 그제서야 제 앞에서 미안하다는 사과를 수십 번을 더하며 눈물을 짜낸 후에야 며느리 손에 고기 한 점을 얻어먹고는 고맙다고 겨우 웃음을 지어 보이셨습니다. 서러워 울다가 고기 먹어서 좋다고 웃다가 아주 그냥 엉덩이에 뿔이 안 나는 게 신기할 지경이었네요. 그날 후 시어머니는 저에게 눈도 제대로 맞추지 못하며 제가 해주는 밥에 꼭 고맙다는 말을 몇 번이고 덧붙이시며 밥을 드십니다. 분명 몸 상태가 계속 별로라 제대로 살림도 없는 분이셨는데 어떻게든 설거지도 본인이 하려 하고 언젠가부터는 제 딸아이가 보고 싶다는 소리를 반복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아이만큼은 보여드리지 않고자 했어요. 이러다 영영 형님네도 신경 쓰지 않는 시어머니를 저희 부부가 책임지고 살아야 할까 싶어서 솔직히 시어머니의 친절이 너무 부담스러웠거든요. 얼른 쾌차만 하면 다시 시어머니의 왕래를 끊을 생각이고 그래서 남편에게도 시어머니께 사과를 받았다는 소리는 일절 하지 않은 채 오히려 힘들어 죽겠다는 내색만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시어머니의 노후를 생각하면 외롭고 쓸쓸하게 뻔한지라 불쌍해 죽겠지만 그러게 젊을 적부터 왜 둘째 아들네 부부를 그리 차별하고 모른 척 살아도 괜찮은 듯 행동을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러게 왜 진작 잘해주지 않았는지. 본인의 과거를 탓해야지 누가 이 상황을 탓하겠나요. 세상 시어머니들 며느리한테 잘합시다. 나이 들어 우리 시어머니 꼴 나기 싫으면 말이죠. 여러분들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